안녕하세요. 도테라 코리아 채널을 통해서 어, 엘알피 신청 및 엘알피 주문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카톡 채널에서 간편 서비스 바로 가기를 클릭해 주세요. 그러면 회원 가입부터 뭐 주문서, 기타 등등의 어, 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. 우선 내가 주문하려고 하는 어, 분이 처음으로 제품을 구매하고자 할 때 우리가 보통 포인트가 적립되는 엘알피를 활용하잖아요. 그래서 엘알피 신청을 눌러줍니다. 엘알피 신청에서 여기서 신규 또 변경, 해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. 우선 신규로 설정을 하실 때 회원 이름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회원 번호 적어주세요. 그리고 전화번호 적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배송 정보잖아요. 내가 받을 사람 동일할 경우 동일하게 그냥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.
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그리고 배송지 주소 입력하시고요. 그 다음에 결제 일자에서 보통은 가장 말일에 설정을 보통 해놓습니다. 왜냐하면 언제든지 취소 또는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게 엘알피 설정인데요. 어, 중간에 뭔가 변수나 아니면은 좀 그런 것들을 방지하고자 설정은 제일 말일로 하는 게 좀 편한 편이에요. 그리고 제품명을 지금 저희는 엘알피 신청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쓰는 방법은 그냥 위에 올라와 있는 거 하나 누르시고 여기다가 네, 이제 회원 그 결제할 카드 번호까지 입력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접수하기를 누릅니다. 그럼 엘알피 신청하시겠습니까? 하면 확인을 누르시면 되세요. 근데 결제 금액이 삼십구만 원이에요. 그리고 아까 그 제품은 제가 구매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. 그럴 경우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합니다. 어떻게 해요? 엘알피라는 거는 매달 일 회만 주문이 들어가는 건데 미리 내가 필요한 제품을 주문을 하게 되면요. 그 설정되어 있는 거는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왕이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미연에 방지하고자 한다면 매달 내가 꾸준히 구매할 만한 제품으로 어, 엘알피 신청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되고요. 반대로 해지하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. 신규가 있다면 당연히 해지도 있겠죠. 자, 해지에 들어갔을 때 똑같이 다 기재하시고요. 날짜도 그냥 표시하시고요. 제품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 통장, 이 카드 번호, 지금은 저도 이제 임의로 넣었는데 이 통, 그 카드 번호를 임의로 넣어주세요. 확인 다시 해볼게요. 해지 분명히 체크되셨죠? 이 상태에서 똑같이 접수하기를 누르면 엘알피 신청 신, 신청하시겠습니까? 라고 되어 있어요. 이럴 경우에는 아까는 새로 신규였지만 지금의 경우는 자, 해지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에 그 적립, 그 결제하고 계셨던 엘알피가 해지하게 됩니다. 근데 엘알피를 해지하실 때는요, 반드시 지금까지 쌓아놨던 포인트는 전부 사용하고 해지해 주세요. 안 그러면 괜히 애써서 모아놨던 포인트가 전부 사라지게 되거든요. 소멸되기 전에 꼭 사용하시고 해지 신청을 해주시길 바랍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카톡 주문으로 엘알피 신청하고 해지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이야기 남겨, 남겨주시고 혹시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. 지금까지 아로마음정원 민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